좀 보십시오. 선선하네.
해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. 좋습니다. 예. 앉으십시오.
알겠습니다.
저희들 수산시장에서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물건 공급하는 데 그건 큰 지장이 예.
국산 물량을 좀 많이 확보해 놓으셨는 모양이죠.
예, 저희들이 이제 사전 준비를 좀 해놔가지고 참 소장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준비
지금 아마 저희들 이제 보고 들으신 모르도 주말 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분들 두 분이서 나와서 수신호 하시더라고요.
예.
예.
그래서 구정 끝날 때까지는 아마
전국에 이 수산업계가 저희들 업계가 이제 강된 데가 한 군데도 없을 정도로 유일하게 신장된 데가 대구 수산시장이 이제 제일 이제 뭐 저 어려움이 있는 게 이제 냉동창고라든가 현재 주차장이라든가.
대구입니다. 예.
없어요.
예.
없는데 또 그동안 불편함도 있고 오늘 시민들도 불편하고 장사하시는.